안녕하세요, 새벽개미입니다. 아, 오늘 제가 이렇게 아, 술로, 이제 술로 담그는 건 이제 지긋지긋하고, 이 삼, 이 뭔 삼입니까? 이게 자연삼입니다. 아, 일종의 뭐 자연삼이라도 장뇌삼하고 거의 같다고 생각해야죠. 산에서 이렇게 자연삼이 다발로 이렇게 났습니다. 다발로 갖고, 아, 싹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싹대 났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 술로 담그면 술 안 먹는 사람들이 먹지도 못하고 그래서, 어, 제가 이게 이제 그냥 먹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꿀로, 이 완숙꿀, 생꿀로 이렇게 꿀로 이거저걸 담금하려고 합니다. 그래, 어, 꿀량이 너무 많이 들어가 가지고 뭐 큰 병이라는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용천병으로 이렇게 담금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무엇보다 이게 뭐 그냥 이렇게 건강 위주로 부지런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달린 거 여섯, 여섯 개 싹대가 있습니다. 여섯 개 싹대가 있어 가지고, 어, 여기 그람수가, 아, 자연삼, 여기 그람수가 몇 그람이냐, 거의 지금 삼백 그램 정도 나갑니다. 삼백 그램 정도 되는 것을 내가 어거지로 한번 집어 익겠습니다. 집어해 가지고 완숙꿀, 완숙꿀 한 병에, 아, 제가 이렇게 특별가로 십이만 원에 파는 거를, 완숙꿀을 제가 여기다 넣어 가지고 꿀로 이렇게 한번 담그주병에다 넣어 가지고 꿀로 이렇게 한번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꿀로 이렇게 넣고, 아, 지금 싹대가 약, 약성은 싹대가 다 싹대 쪽으로 왔기 때문에, 아, 싹대를 하나하나 이렇게 집어해 가지고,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지금 뭐 이렇게 올라온 것은 싹대 쪽으로 전부 다 이렇게 약성분이 있기 때문에, 아, 싹대 하나도 안 버리고 제가 다 집어넣겠습니다. 다 집어해 가지고, 아, 나중에 뭐 안 팔리면 건강이 좋으니까 제가 다 먹겠습니다. 이 꿀하고 이렇게 있으니, 꿀하고 이렇게 되니까 한 삼 년 정도 꿀로 숙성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보겠습니다. 보통 싹대 하나에 사, 오구, 오구, 사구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싹대 이거 작은 거 같은 경우도 아, 잎이 입자가 보면 오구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제가 좀 좋은 삼은 좀 내가 많이 먹는데, 요 삼 같은 경우는 아, 꿀로 이렇게 재가지고 또 꿀의 효능이, 완숙꿀, 생꿀이 효능이 얼마만큼 좋은지 전부 여러분들은 아실 줄 압니다. 제가 항상 유튜브도 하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아, 저녁으로 이렇게 주무시기 전에 한 수저씩 드시면 몸속에 있는 세균, 뭐 또, 어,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주기 때문에 암에도 좋고 또 갖가지 효능이 아주 다 좋습니다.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생꿀, 어, 가열시킨 꿀 드시지 말고 생꿀을 한번, 아, 쭉 한번 드셔보십시오. 드셔보시면 아주 꿀 좋습니다. 아깝고 강제로 좀 밀어 가지고 하나도 버리지 않고 강제로 밀어 가지고, 아, 완숙꿀이 여기에 딱 두 병이 들어갑니다. 이 점 오 킬로그램니까 오 킬로그램 정도 들어갑니다. 오 킬로그램 정도. 오 킬로그램 정도 딱 들어갔고 재놓고 나중에 이렇게 드시게 되면, 아, 삼맛. 뭐 대물입니다. 완전 대물. 한 뿌리에 삼백 그램 정도 나가니까, 아, 완전 대물 이렇게 삼입니다. 대물 삼이라서 이렇게 이런 삼 대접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도 일반 꿀보다 생꿀로, 생꿀로 해가지고 이걸 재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뭐 지금 입구가 삼이팔로 가서 꽉 끼니까 꿀이 안 내려가네, 안 내려가. 여러분들도 이 지금 이 꿀하고 이렇게 삼으로 술 같은 거 하지 않고 삼으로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것도 아, 뭐 한 이 년간 냅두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귀한 삼이고, 일반 삼 같은 경우는 그 약성도 일반 삼도 괜찮지만 요런 대물급 같은 경우는 하나 사백 그램, 삼백 그램 나간 삼은 그만큼 또 효능이 뛰어납니다. 이게, 어, 대충 이제 전문가들 보고 또 나도 보니까 한 이십 년 정도 된 삼입니다. 이십 년 됐고 삼이 뭐 워낙 커가지고 이거 한 뿌리만 그냥 씹어 먹어도 배가 부릅니다. 배가 불러. 이렇게 뭐 술로 담금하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꿀로 또 담금해도 그 나름대로 아, 모양새도 있고 메리트가 있습니다. 올해 이 삼을 좀 많이 먹, 먹어봤습니다. 이게 삼리파리가 이렇게 나기 때문에 산에 다니면 요즘 인삼밭, 인삼밭 주변으로 해서 한 일 킬로미터 지점 요 정도에서 잘 찾아보면 삼 많이 있습니다. 뭐 요즘 뭐 다 산에 누구나 산 가면 뭐 산 삼겠다고 다 그러는데 그건 다 삼이 산삼이 아니고 자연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연에서 난 삼이지, 이 삼은 청정삼, 아, 미가 보통 오십, 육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주고 내두발이 아주 좋아야 진짜 그런 삼들이 삼, 사십 년, 뭐 백 년 뭐, 뭐 이런 자 삼이지, 옛날에는 뭐 몇십 년 돼도 누가 산삼 캤다고 하는 사람 거의 드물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산에만 가면 산삼 캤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바로 인삼밭하고 이제 옛날에 인삼 농사진데, 근데 새가 모르다가 이제 한 거 있고, 또 심마니들이 또 씨 뿌리서 이렇게, 에, 흙질 좋은 데서 키우는 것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이라는 거 참 전문가가 정확하게 보지 않는 이상은 이게 믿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꿀을 계속 이렇게 지금 넣는데 입이 이제 꽉 차게 돼서 이 약, 약성분이 있고 입이 크게 차서, 아, 꿀이 잘 내려가질 않아 가지고, 아, 시간이 좀 걸리네요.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삼은 안 드시더라도 요 완숙꿀, 생꿀, 생꿀을 한번 꾸준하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럼 아주 좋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 이 삼도 삼이란 생꿀을 일 년에 이렇게 깨먹습니다. 이렇게 먹고 먹으면 확실히 틀립니다. 겨울에 이렇게 몸이 좀 틀리고, 네, 아주 좋습니다.
하... 이제 거의 다 찼습니다. 이제 거의 다 찼고 숙성만 잘 시켜서 한 이, 삼 년 있다가 딱 먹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열한 꿀, 가열한 꿀보다 이런 완숙 생꿀, 생꿀이 훨씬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가열한 꿀은 열을 가열시켜 가지고 해서 어, 그렇게 효능 부분이 많이 떨어지지만 이 생꿀은 벌이 겨울에 먹으려고 막은 걸 뜯어내 가지고 어, 빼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꿀이 이렇게 전부 이렇게 결집이 생깁니다. 근데 결집이 안 생긴 꿀 같은 경우는 가열한 겁니다. 가열한 거라서 들어오면 바로 떠가지고 가열해서 이렇게 한 꿀입니다. 그래서 어, 조금 비싸더라도 꼭 이렇게 생꿀을 드시고, 특히 저녁으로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드시면 약효과가 한 열 배 이상은 차이 납니다. 자, 이제 다 넣었습니다. 이 꿀 다 넣고 아주 어, 그래도 보기 좋습니다. 술 넣은 것처럼. 요거 한 이, 삼 년 숙성시키면 기가 막힙니다. 예. 여러분도 한번 기회 되신다면 이 꿀, 예, 꿀로 해가지고 한번 이 삼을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면 확실히 달, 먹기도 좋고 또 삼 냄새도 좋고 하니까 꼭 한번 기회 되신다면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저 인삼을, 산삼을, 인삼이 아니라 산삼을 이렇게 대물급 산삼을 구해 가지고 이렇게 꿀에 챘습니다. 꿀에 이렇게 그대로 담금주처럼 챘고, 요걸 한 삼 년간 정도 있다가 이렇게 드시게 되면, 아, 꿀 효능도 아주 뛰어나지만 이 삼, 삼백 그램 되는 이 삼 기가 막힐 겁니다. 여러분 기회 되시면 또 요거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무더위 완전 폭염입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여름 잘 하십시오.